오늘 작업 완료할 양말 양. 아, 이거 이만큼 남았고요. 시간이 없다. 지금부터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양말. 자, 여러분, 어, 이렇게 이하마가 일일이 다 한다는 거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 이하마가 일일이 합니다. 예? 이거 다 내가 하는 거예요. 이거. 이게 아무래도 자수 처리긴 한데 조금 막 눈깔 튀어나온 것도 있고 막 좀 어긋난 것도 있고 막 실이 다른 게 붙어 있기도 한데 최대한 보고 있긴 하거든요, 여러분. 네.
나는 이미 있다. 혹시 저번에 주신 거랑 같은 회사 거인가요? 생각보다 튼튼해서 안 해지고 좋더라고요.
그쵸? 그거랑 재질 똑같, 최대한 똑같은 걸로 했어요. 그거예요. 양말 파, 양말 이거 파는 거라서 지금 이 양말 자랑 하나 하자면 나 딴 건 모르겠어. 다른 건 모르겠는데 이거는 이 발목 밴드 있다는 거. 발목 밴드 있어서 원래 요거 없으면 양말 막 이러면서 막 이렇게 까집어지잖아요. 그거 방지했다? 어. 그거 방지했다 정도? 근데 이게 내가 봤을 때는 실생활에 굉장히 유용하지 않을까. 어. 그리고 이거는 제가 네, 다 시장 가서 찾고 막 이래서 떼오고 한 상품들입니다. 야, 형이 어? 그래서 이랬는데 어? 여성 인재들 마음 알아야지. 내가 모르면 누가 아니? 어? 마음 어느 정도 알지. 아, 가양동에도 시킬걸. 와서 알바할 게레로 찾습니다.
떡매 왔나요?
아, 떡매 왔어요. 예. 떡매 왔어요. 떡매 보여줘요? 어, 여기에 내가 너네한테 써서 보낼 거. 그리고 요게 일 등부터 십 등 나갈 거. 이런 잔털이 조금 남아있어서 그런 거는 좀 쳐내고 있습니다.
Bottom 라인 양말 푸시가 상당합니다.
무슨 양말. <laughs> 아니, 쌉소리도 오지게 하고 있어.
아하, 여기서 양말에 점멸을 썼어요.
아, 이하마 선수, 이하마 선수 지금 미드라인에 갱킹 들어갑니다.
룬 뭐 드셨나요? 기민한 손돌림?
기민한 손놀림.
<laughs> 착취의 소나기. <laughs> 노동력 착취의 소나기. 오케이. 수학, 수학도 맞네. 수학도 맞네. 도란링 대신 골무 끼긴 해야 될 것 같아. <laughs> 정신 나갔네.
양말, 속박.
이 양말 속박이 왜 나와요? <laughs> 아, 아, 개웃기네. <laughs> 이거 약간 그거야. 한타 이기고 나서 그 롤 선수들 다큐멘터리 보면 한창 울고 나서 패배해서 어, 고개 숙이고 있다가 아, 양말이 진짜 이렇게 사백 켤레나 될 줄 몰랐는데.
약간 어두운 장소 간접 조명 아래에서.
헤드셋 거칠게 벗고.
아, 그리고 이러고 있고 양말이 너무 많아. 손이랑 어깨가 너무 아파. 아, 개웃기네. 뭐 하려고 하지 마. <laughs> 야, 너 양말한테 뭐 하려고 하지 마. 포장만 해. 너, 너 뭐 하려고 하지 마. 양말 포장만 해. 어? 아, 이하마 선수 여기서 패배하나요? 이러면 플레이오프에 진출을 못합니다. 이러면 수요일 배송 시작 못합니다. 이하마 선수, 이하마 선수 양말 다섯 개를 다 포장 완료했는데요.
펜타킬.
펜타킬.
실박 주도권 완전히 넘어왔습니다.
실파 주도권 완전. 펜타킬, 펜타킬 존나 웃기네. <laughs> 제정신들 아니에요 역시. 어. <laughs> 이제 다시 재도전하는 이하마. 어, 양말 씨케이에 다시 도전하는 이하마. 요번 시즌 우승을 바라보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는 이하마.
이번 시즌을 준비하면서 어떤 부분을 중점으로 보완했나요?
요번 시즌 양말 포장 제대로 준비했습니다. 기민한 손놀림으로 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착취의 소나기, 기민한 손놀림, 양말의 수확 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개웃기네.
아, 양발은 뺏었음.
양발 오늘 왜 뺐어?
아, 적팀 물량 공세가 너무너무 심한데요. 아, 적팀 미드타워를 그냥 물량 공세로 밀어붙이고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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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도 위험한데요. top도 minion들이 너무 많이 오고 있어요. <laughs> 아,
직접 수령자들, 강남에 텔포 탑니다.
나, 나 그럼 쿠팡으로 로밍 가냐? 온라인으로 다 주문하고 오프라인 희망자에 한해서 받는 거예요. 장소가 따로 있어요. 오프 판매가 없어요. 다 온라인으로만 합니다. 오케이? 뭔 힘을 내 또. <laughs> 너는 조선의 양말꾼이야. 힘을 내. 할 수 있어. 너는 조선의 양말꾼이야. 너는 풍무의 양말꾼이야.
아직 박스에는 백이십 켤레의 양말이 남아있사옵니다.
<laughs> 아, 존나 웃기네. 양지전 이러고 자빠. 신에게는 아직 백이십 켤레 양말이 남아있사옵니다. 야, 명대사 계산하면 내가 또 해줄게. 어, 모장가 양말 내가 떡매상을 간지상인가 양말이요. 제가 알던 굿즈 중에 최고였어요. <laughs> 관상이랑 타짜 다 나오네. 관상 타짜 다 나오네 아주. <laughs> 양말. 어? 양말이네. 양말이요. <laughs> 양말 한 켤레 신었습니다. 아, 아 더워. 아, 웃겨서 더워. 아, 아직 한 켤레 남았다.